그리고 성격이 너무 좋아.
맞아, 짱 순해. 음, 안녕.
고개를 들면서 여기를 봐요. 카메라, 시선. 그렇죠. 너무 잘 봤어요. 너무 잘 봤어요. 하나, 둘, 셋, 뿌려요!
그거하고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크게 문제는 없는데 지금 원단이 느낌이 다르잖아요.
딴데 뭐.
그래요? 이거 주려고.
진짜 고마워.
<laughs> 아니.
이거 그게 그 진짜 유명한 두바이 거 맞아?
그 진짜 오리지널.
진짜 이거는 못 구하는 거라며.
이제 괜찮아, 요즘 유행.
풀렸어? 하는 거 같아.
아니요, 뭘 갖고 왔어요? 아니요, 이게 뭐.
머그컵이야.
<laughs> 됐어, 괜찮아.
아니야, 이거 머그컵 좋아, 좋아.
진짜 괜찮아요.
이거 해. 가져갔어.
<laughs> 왜 이거 괜찮은데, 진짜.
잘 먹을게.
얘 원래 여기 있었어? 옛날에 무슨 공원 옆에 있었는데? 아니야? 아닌데. 잘 마실게요.
나 이거 카드 긁혔나 안 긁혔나 봐야 돼.
귀여워.
Dankeschön.
아, 사진 못 찍어. 사진
안 찍어. 아이고 씨, 미안.
안 찍어도 돼. 하고 나서.
안 괜찮죠. 지금 사랑으로 사는
애들 셋만 이렇게 감싸고 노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큰애랑 막내.
이 가정이 깨질까봐 이런 것들.
저는 남편에게 규칙 만들면 돼요. 만들어 붙이면 돼요. 가사 분담, 엄마는 딱 간단한 거 하나만 하고 나머지 싹 다 분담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애를 그렇게 다 키워?
먹어. 대박. 어머, 미쳤다.
Peter? Hey, hello, good afternoon. Oh, thank you, thank you.
These right here.
By some miracle, gets really slow. Could you please? You found them?
많을 것 같은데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Thanks. See you again soon.
I'm here. Go ahead.
I'll find out. Yeah, he wasn't
Okay. Okay.
Sí.
You been to the restaurant supply store that's down the street?
Apparently, my dad goes there.
Bro, that Amazing.
I have never been there. There you go. Yeah, fruitful wipes.
No, it's alright. Thank you so much.
초롱이 주위를 맴돌며 초롱이를 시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우주 휴게소에는 1000년 만에
여러분이 지상파에서 어떻게 했어요? 에에에에에에에.
지구 오락실.